아, 레디입니다. 네, 레, 레디, 레디예요. <clears throat>
샤메이님은 혹시 얼마나 하셨?
네. 아, 저, 저 사십 시간 뉴비인데 사렙 가방입니다.
사십?
괜찮아요. 저랑 평균 내면 이천오백 시간이에요.
네, 네.
<laughs>
제 반 드릴게요.
아니, 오천 시간 하셨어요?
오천 시간 됐어.
<laughs> 아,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형님.
와,
아, 예. <laughs>
네.
가자.
다른 게임 뭐 하세요, 샤메이님은?
전 에이펙스 합니다.
와,
아, 그 게임 제일 어려워.
어?
맞아. 그렇게 어려운 게임을?
뭔가 배그랑 좀 달라가지고.
아, 그래도 또 이제 생존 그거라는 거에선 이제 비슷하죠. 믿고 가겠습니다.
야,
응,
그치만
배틀로얄
응.
에펙을 잘한다고 하진 않았는데 그냥
게임을?
잠깐만.
게임을 할 수 있는 게 에이펙스 정도다, 이 정도?
그, 그님티 해야 되나?
아,
하지 말까요, 샤메이님?
궁금하긴 한데.
네?
마마 궁금하면 물어봐야지. 그님티?
그래서 님 티어가?
안 돼요. 진짜 말해드릴까요? 알고 싶어요?
아,
아, 잠깐만. <laughs>
아 잠깐, 이거 한 판짜리 팀인데 서로 너무 많은 걸 아는 게 오는 걸까?
아, 그쵸, 그쵸.
그니까.
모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 이번 판 끝나고 말씀해 주실래요, 혹시?
<laughs>
알겠습니다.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헤어지기 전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 아래쪽, 아래쪽.
그래.
삼, 삼백삼십오. 세 명.
몇 명, 몇 명? 세 명?
올라오고 있어, 얘들. 네 명, 네 명.
그대로 여기 볼게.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기절.
어, 아.
쓰면 돼.
아, 그, 그,
나이스. 이거 힐 빨고 하죠.
나이스.
아, 여기서 저 좀 살려주세요.
어?
여기서 살리면 돼요.
아!
아, 세 명 넣었네. 아, 이런 마마가 안 오는 게 나을지도? 지금 사 대 사라서 이거 살리다가 괜히 더 죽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나 연막이 없.
네 명이면 한 팀이거든?
전 간듯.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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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파이팅!
마, 마마야, 바닥에 내려치기.
파이팅!
괜찮아, 괜찮다. 어, 괜찮아.
어, 어, 나 너무 무서워. 어떡해.
진정해. 왜냐면 지금 안 달려오는 게 내가 봤을 때는 풀팀이 아닌 것 같아.
오케이. 심호흡.
세 명이 아닌 것 같아. 마마야, 조금만 더
인정.
어, 여기.
앞으로 가자. 조금만 더 앞으로 가자. 어, 어, 좀 더, 좀 더 가서 밖에를 볼 수 있게 올라가자.
어, 어, 어,
삼 대 일 아닐 수도 있어. 아, 삼 대 일이다. 화이팅! 이 등도 잘한 거야. 아니?
아, 나이스?
나이스.
힐하고 천천히 할게요. 쟤네도 같이 오른쪽 내려가야 되거든? 이거 먼저 확 내려가자. 내려가. 내려가서 원 보이지? 어, 확 내려가.
어,
푸시해버려. 저 돌, 왼쪽에 보이는 돌에 엄폐로 쓰고 쟤네도 지금 돌아가, 돌아와야 되거든?
어, 어,
너가 지금 달린 거 모를 수도 있어. 지금 모르는 거 같거든?
어, 여기 있어?
야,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어, 거기서 어, 지금 몰라.
이렇게?
쏘지 마봐. 봐. 오른쪽으로 살짝만 더 가봐.
어, 어, 여기.
네, 야, 어, 거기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오케이.
지금 몰라.
오케이. 심호흡 한번 습 하고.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오른쪽으로 간다. 어, 마마, 너 잡자. 오케이.
나이스.
어, nice, nice, nice.
일 대 일?
어, 힐해도 돼. 힐해도 돼. 아니, 좀 더 밑, 어.
온다, 온다.
어, 그냥 사이드.
깨마마!
나 고마워, 내 대리!
고마워, 고마워. 모두 고마워요.
와,
와, 감사합니다.
샤메이님도 고마워. 다궁화 알피나님.
와,
아, 아 근데 오더가 미쳤다. 아, 마마님 클러치
너무 좋아.
미쳤다.
지리고.
대단해.
대단해.
아니 진짜 토템 효과 있네.
그래, 저
와, 아니,
뭐야. 원이 그렇게 잡혔어.
여러분, 여러분 저
네.
와.
에이펙스 브론즈 실버예요.
나. 어, 마마가 잘해.
마마 내 이놈! 삼 대 일을 이기면 어떡하냐고 마마!
아, 이 팀이야? 아, 뭐야?
하하.
아, 삼 대 일도 아니야.
저, 나 몇 팀이지?
사- 솔직히 말하면 사 대 일이었어.
어?
음. 아, 삼 대 일이구나.
근데 네가 먼저 죽어서 그렇잖아.
보이는. 아, 맞네. 아,
물티슈 투.
스카 스카.
진짜 열받네.
하이요.
저의 오더가
Hi. 우리 팀
아이.
팀을 우승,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레전드 라인업.
너무 멋져.
나나양 아까 내가 내가 배그 다 알려줬는데.
나 이 등 했어.
우리 일 등. 나 마마랑 같은 팀이었어.
아, 그 팀이었구나.
아, 아.
아, 그, 아.
이거 방 들어 다 들어갔어요?
나 아직 이 방
어, 아니요?
아직 방 안 만들어진 거지?
새로 파야 되지 않나?
음.
어, 지금 팠다. 지금.
맨날 먹는 그맛 팀이네.
그러네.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음.
그러니까 아, 난 심지어 민규랑 한 판 하고 왔어.
비밀번호 연속 두 판째예요.
제가 트롤해가지고 우리 이 등 한 거임.
사용자.
마마 이거 우리가 삼 대 일에서 딸 수 있었거든?
어. 응.
근데 갑자기 앞에서 앞으로 나가 뛰어나가더니
아, 템템님, 이 새로운 분들 오해하시겠어요. 제가 진짜
그러게 삼, 삼 대
졌잖아.
트롤, 트롤한 줄.
일인데 질 줄 몰랐는데.
그러니까.
그니까.
아, 처음에 먼저 죽은 게 램램이구나.
자리도 좋아가지고.
어, 쟤 때문에 졌다니까는.
빈둥거리다가 우리 기준 갑자기 달려왔어.
그니까 갑자기 혼자 달려왔다니까는 자기장은 아래로 가야 되는데.
나는 아까 말한 거 있잖아. 아까 내가 말한 그,
아, 아 진짜.
나 <laughs>
어, 이제 우리 팀이야.
나는
어떡해. 어.
아, 나 냄새.
<laughs> 괜찮아. 이제 나나양 대장님 일 등 하신 분이니까 우리를 일 등으로 이끌어 주실 거야.
여기도 일 등으로 만들어 주시겠지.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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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나나양, 나나양, 나나양 그 정도 아닌데.
제가 전판 오더 네 명 최대한 살기였거든요. 이번에도 저희 끝까지 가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오케이,
대장님
좋아요.
좋아요.
굼벵이처럼 기어다니며.
가봅시다.
대장, 대장 말만 따를게요.
스키님은 아,
잠깐 스큐, 스큐니 이거 플레이 타임 얼마나 되나?
어디서 볼 수 있나?
아 일단 백 시간 안 되겠다.
그거 스팀에 있을걸?
<laughs>
음.
그러면은 스큐니가 우리 팀 물티슈 하자. <laughs> 나 방금 고해한테 배우고 왔거든.
뭐, 뭐 하면 되는데, 물티슈 역할이 뭡니까?
아프리카식이네.
물티슈는 뭐냐면 그 몸에다가 수류탄, 연막탄 이런 거를 많이 담는 거야.
예. 아, 아 총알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어.
그냥 가방이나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전판에 나랑 민규가 물티슈 일, 물티슈 이였거든?
<clears throat>
아니 우리 팀 그 C티어가 어 아니 이제 너가 물티슈니까 이제
그러면 여기는 물티슈만 셋이에요? 아, 그건 아니에요?
이제 올라간 거지.
나랑 민규는 승급 up 해야지.
그치. 이제 터렛으로 가야지.
아,
어, 아까 전에는 제일 낮은 티어가 뱀모였는데 총은 잘 쏘니까 물티슈 시키기 아깝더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물티슈였어.
아니 여기 환경 파괴범들밖에 없네. 물티슈 너무 많이 써. <laughs> 우리 어떡해.
<laughs> 어, 나 근데 무려 사 킬 물티슈야.
<laughs>
뭐야, 킬 겁나 많이 했는데?
진짜?
어, 나 이 등 했잖아.
어.
나 사 킬 했잖아. 나 사 킬 물티슈야.
사킨 물티슈.
피 묻은 물티슈는 좀 뭔가 좀 그런데. <laughs> 어, 빨간 물티슈.
코피 났나 보다. 템템버린.
나 코피 났나 보다.
아, 근데
<laughs>
이 등 해서 다행이다. 그래도.
아, 템템버린이 나 잡았어?
점수 못 들 줄 알았는데.
아, 뭐야.
아.
대장 하나 이거 하극상 마렵긴 하네.
<laughs>
<laughs>
템대장님.
<laughs>
아, 나는 아까 연습 때처럼 하면 안 되는데 잘하겠지?
아, 도대체 연습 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clears throat> 나나양.
램램이 지가 더 잘했대.
아, 근데 약간
진짜예요?
<clears throat>
진짜예요. <laughs>
어.
아, 근데 레몬님 마지막에 그냥 갑자기 뛰어오는 건 좀 그렇더라고.
아, 근데
그 우리 마마 입장에서 봤는데 갑자기 달려.
아니 앞에서 앞에서 뭔가 딱 보였거든.
그지?
그래서 저거 잡아야겠다 하고 잡을 수 있겠다 하고 생각 있게 갔는데
아니 민규야, 우리 자기 객관화를 해보자.
거, 거기서 찢어진 것 같은데?
우리는 샷이 좋지 않으니까 인원수로 밀어붙여야 된다고. 인정 인정?
나는 그거였어. 뒤에 든든한 우리 물티슈랑 터렛이 있으니까 일단은 물티슈 이거 한번 가서 내가 좀 양념해놔야겠다.
아니 근데 우리가 백업이 불가능한 곳으로 지 혼자 또 뛰어들어가면 우리가 어떻게 해줘?
아, 그럼 이번에는 대장님이 진짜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장님이 그럼 우리 그거 아니
템대장?
어.
아니 나나양 대장.
<laughs>
<laughs> 장난이지.
응.
아, 템대장님.
그거를 우리 그러면은 역할군 그 닉네임 지어주라. 네, 숙균이는 물티슈고 나랑
아, 물티슈.
물티슈입니다.
민규는 뭐 할까?
템템버린 그러면 키친타월하고.
응, 키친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저는요?
램램, 램램은 롤티슈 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롤 티슈? 아, 그냥 화장실 휴지.
다, 다 티슈들이네.
아, 화, 화장실 휴지.
<laughs>
약간 대용량 있지. 그 쇼핑몰 가면은.
아, 잠깐만. 굳이 화장실에서만 쓰는 휴지 아닌데 굳이 아니 굳이
그러면은 민규는 화장실, 그러면 민규는 닉네임 화장실, 나는 키친, 그리고 숙균이가 물티슈다.
아 잠깐만 로, 아 저기 자 템템이 방금 롤티슈라고 했는데 굳이 아, 아 그래요?
너무 길잖아. 아니 롤 화장지는 너무 기니까 화장실로 하자.
아, 화장실.
오케이 화장실.
부르기가 편하긴 하네, 화장실이.
오케이. 어, 그지?
야, 어떻게
좋다.
음, 음, 좋다, 좋다.
물티슈가 제일 높아 보이냐? 잘못 지은 것 같아.
그러게 물티슈가 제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좋아 보인다.
그럼 그냥 변기라고 부르지 그러니까.
화장실이 뭐라고요?
<laughs>